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문학티비 고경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진시황의 업적과 전국 순행 과정을 말씀드렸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진시황제의 독재 권력이 부른 과오, 즉 분서갱유에 대한 이야기와 절대 권력을 등에 업고 직접 신선이 되고자 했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진시황의 분서, 그러니까 책을 모조리 태우게 된 원인이 무엇이었을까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갱유, 유생들은 어쩌다가 진시황에게 생매장당하는 일을 맡게 되었을까요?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이제부터 사마천 사기의 기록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원전 이백십삼 년 시황 삼십사 년입니다. 분서를 하게 된 이유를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시황은 죄인 등을 동원해서 일단 만리장성을 쌓거나 아니면 남쪽에 남월땅을 지키게 하고, 함양궁에서는 유능한 사람들, 소위 우리가 지식인들, 그러니까 박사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이 지식인 박사 칠십 명을 초청해 가지고 주연을 열게 됩니다. 당시 이 주연에 참석한 인물 중에서 진시황을 별도로 해서 일단 주청신이라는 사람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유생들이 많이 배출되었던 제나라 지역 사람 순우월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당시에 승진을 한 좌승상, 이사, 이 세 명이 진시황제를 앞에 두고 서로 이런 대화를 하기 시작합니다. 먼저 주청신이라는 사람이 이야기를 합니다. 아부성 발언을 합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옛날에 진나라 땅은 사방으로 일천 리밖에 안 되었는데 지금 황제 폐하의 성덕에 힘입어서 오랑캐들을 멀리 내쫓아 보내버렸고, 지금 이 땅은 해와 달이 비추는 곳은 어디나 진나라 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국들을 멸하시고 나서 군현으로 만들어서 복속을 시켰으니 이와 같은 일은 그간에 어떤 군주도 해내지 못한 폐하께서 이루신 큰 공이십니다. 라고 하면서 이 진시황제에게 아부성 발언을 합니다. 자, 이 소리를 들은 황제는 박사 중에 한 명인 이 주청신이 자기를 아주 높이 띄워주니까 엄청나게 좋아합니다. 자, 근데 이때 제나라 사람 출신인 이 순우월이라는 자가 황제 앞에서 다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전에 주나라가 천년을 다스린 것은 그 자제나 공신들을 제후로 두고 다스렸기 때문인데 지금 폐하께서는 자기 자제분들을 평민으로 두고 계시지 않습니까? 옛날에 주나라 창건에 공이 큰 강태공 여상이 제나라를 하사받아서 제나라의 제후가 되었는데 역사가 쭉 흘러내려오면서 중간에 이 강태공의 후손들이 자기의 왕권을 찬탈당한 일이 있는데 그때 전상이라는 신하로부터 역모를 받아가지고 그 여씨 가문이 전씨 가문으로 제 나라를 빼앗기지 않았습니까? 이런 일 모르십니까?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옛사람들의 과거의 일을 잘 본받지 않으면 제국을 오래 유지하기 힘들 것인데 지금 폐하께서는 저 주청신과 같은 사람이 듣기 좋은 말만 하는 것만 딱 들으시고 아첨하는 주청신이 충신이라고 생각하고 있으니까 이거 되겠습니까? 라고 하면서 진시황제에게 직언을 해버립니다. 자, 근데 이 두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있던 황제가 자기가 얘기를 안 합니다. 오히려 대신들에게 자, 그러면 이 문제를 한번 너희들끼리 논의해봐라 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자, 그러니까 그때 그 옆에 있었던 좌승상으로 승진했던 이사가 주청신을 두둔하면서 순우월을 비난하듯이 이사가 황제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옛날 오제 다섯 명의 제후가 나라를 다스릴 때 통치법이 서로 많이 달랐고 또 그 통치가 다른 이유는 서로 간에 반대해서가 아니라 각각의 시대가 달라서 다르게 통치했던 것이다. 그런데 이제 황제 폐하가 만천하를 다스리려고 하는데 뭣도 모르는 저 아둔한 유생 순우월이 뭘 알겠습니까? 예전에는 제후들끼리 다투다 보니까 떠돌이 선비라도 자기 편으로 만들어 보려고 제후들이 이 유생들을 후하게 대접했던 것인데 이제는 천하가 통일도 됐고 안정되었고 법도 잘 세워가지고 잘 지켜지고 있고 백성들도 많이 편안해졌는데 저 유생들은 지금을 오히려 본받지 않고 옛 것을 배워야 한다면서 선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목숨을 걸고 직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옛날에 제후들은 천하를 통일하지 못하니까 옛날 것을 운운하면서 허망한 말을 꾸며가지고 사실을 왜곡시키고 사사로운 학문을 들이대면서 진나라의 새로운 제도를 비난하고 현재 있는 황제께서 뜻으로 천하를 통일하고 법령을 내셨는데도 각자 자기 학문에 의지해서 제 멋대로 해석한 다음에 반감을 품고 기이한 것들을 품게 만들어서 아랫사람들을 동원해가지고 나라 정책을 비방하고 그렇게 해두었다가는 나중에 이자들이 붕당 짓거나 패거리를 짓거나 해가지고 군주의 어떤 위세를 땅에 떨어뜨릴 수도 있으니까 이참에 이 신인 내가, 이사가 사관에게 명령을 해서 예전 진나라의 기록이 아닌 다른 문서들은 모두 태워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또 얘기합니다. 만약에 박사, 그러니까 지식인도 아니면서 제자백가의 그 저서들을 소장하고 있거나 유고경전인 시와 서를 말하는 자가 있으면 이 사람들은 모두 잡아서 저작거리에서 죽여버려야 됩니다. 그리고 옛 것을 가지고 지금 것을 비난하는 자가 혹시라도 있으면 그 자의 일족을 멸해버려야 됩니다 라고 강하게 주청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때 황제는 분서를 허락을 하는 거죠. 다만 당시에 남겨졌던 책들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의학서적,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점을 보는 전복에 관련된 그러한 서적, 그리고 세 번째가 농사에 관련된 종수라는 서적들만 빼고 나머지 책들은 전부 다 압수해서 다 불태워버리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그러고 나서 이 당시에 진나라의 법을, 법령을 배우겠다는 사람이 있다면 그런 사람들은 스승으로 삼아가지고 키워주십시오 라고 하면서 오히려 이 공부하는 사람들 중에서 책을 가지고 공부하는 사람들을 다 잡아들이게 됩니다. 그리고 책을 볼 수 없도록 아예 책을 다 불태워버린 거죠. 자, 결국 진시황제가 딱 한마디로 허락을 합니다. 허락하노라. 그래, 책을 불살라버리고 지식인들이 그 책을 읽을 수 없도록 해버렸던 거죠. 자, 지금으로 말하자면 언론의 입을 막고 언론 통폐합을 시키고 불온서적 출판 금지, 뭐 금서로 지정하는 뭐 그러한 꼴이 되는 거죠. 그간 진나라의 개혁 정치에서 수많은 좋은 제도를 제안하고 이끌어왔던 그 똑똑했던 이사가 이 시점에 와서 이런 제안을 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또 흔쾌히 이사의 제안을 받아들인 진시황제는 어떤 생각을 갖고 허락을 하였을까요?
제가 볼 때는 이사는 과거에 순자의 교육을 받았던 문하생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으로 여불위의 빈객으로 들어가서 정계에 처음 입문하게 된 이사였습니다. 그리고 이때 초기에 함께 순자와 공부했던 동료 문하생, 능력자였던 이 한비자를 시기해가지고 스스로 자살하게 만들었던 사람입니다. 자, 진나라 통일 시점까지 출세를 위해서 열심히 달려왔던 이사. 이 시점에 그자는 누구도 넘볼 수 없는 갖은 자, 말하자면 기득권층이 되어 있었던 겁니다. 자, 이제는 지켜야 하는 사람입니다. 기득권을 지켜내야 하는 그러한 사람이었던 거죠. 그러니 유생들의 어떤 개혁과 변화의 요구를 받아들일 리는 만무한 거죠. 마찬가지로 진시황제 역시 이제 누구도 넘보지 못할 황제가 되었습니다. 자, 이제는 황제를 넘어서 스스로 진인, 즉 자기 스스로 신선이 되었다라고 하면서 영원히 살고 싶었던 그러한 사람입니다. 자기의 통일 제국이 만년 천년을 가야 하는데 유생들이 주장하는 옛것을 보고 되돌아가자 이 소리가 귀에 들어오겠습니까? 아무리 백성의 행복한 삶을 만들어준 지도자 리더라고 하더라도 권력에 침체돼 버리면 이렇듯 이성을 잃고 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기원전 이백십이 년 시황 삼십오 년도 이야기를 잠깐 해보겠습니다. 자, 이때는 진왕이 진직도를 내기 시작하는데, 진직도 중에서 가장 유명한 게 구원에서 운양까지 이르는 그 길을 내기 시작합니다. 근데 사실 이 길을 통해서 나중에 진시황이 사고에서 죽었을 때 그 죽은 시체를 급히 몰고 이 길을 통해서 함양까지 들어오는데 썩은 시체 냄새를 풍기며 들어오게 된 길이 되겠습니다. 아마 진시황도 이 길을 낼 때만큼은 이 길을 통해 자기 썩은 시체가 냄새를 풍기면서 이동될 줄은 차마 몰랐었겠죠. 자, 그리고 이 시점에 진시황은 위수, 그러니까 함양의 그 위수 남쪽입니다. 그 지역에다가 아방궁을 짓기 시작을 합니다. 자, 이 아방궁은 위수를 넘어 함양궁까지 이어지게 나중에 이제 공사를 또 추가하는데요. 결국은 끝내 완성하지 못한 미완의 궁이 됩니다. 그래서 당시에 궁 이름도 짓지 못했는데 후대에 그 지역명, 아방이라는 지역명을 따라서 아방궁이라 명명했던 거죠. 자, 이 궁을 짓는데 죄인을 약 한 칠십만 명을 동원시켜서 그 중에 절반은 궁을 짓는데 일을 하게 하고 나머지 절반은 진시황의 능묘를 짓고 있었잖아요. 그 짓는 일에 투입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관중 지역에 함양 땅 근처가 관중입니다. 그러니까 이 관중에는 궁전을 삼백 채를 지었고 또 함곡관 바깥쪽으로는 궁전을 사백 채를 건립을 했다. 그리고 나서 동해 바닷가의 구산이라는 지역에다가 비석을 떡 세우고 그 비석이 동문이다 이렇게 명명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삼만 가구, 뭐 오만 가구 이런 많은 가구들을 당시에 이주시켜 가지고 신도시를 건설했다고 합니다. 이렇듯 진시황은 자기가 통일을 이룬 다음에 그 많은 곳에서 이주 사업을 시작했던 것이죠. 자, 이번에는 갱유를 하게 된 사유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시 황제가 사 차 순행 때 옛 연나라 지역을 가게 됐습니다. 근데 거기서 노생이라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근데 이 노생이 신선을 찾아 자기가 나서겠다라고 했다가 몇 년이 지났지만 실패를 하게 된 거죠. 어떻게 뭐 신선 찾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실패를 한 거에 대한 변명거리를 찾게 됩니다. 그래서 신선과 영지, 그 다음에 이제 불로초인 이 선약을 못 찾게 된 이유를 말합니다. 뭐라고 하냐면, 진인, 신선은 물에도 젖지 않고 구름을 타고 영원히 사는 그러한 사람인데, 이러한 신선을 만나려면 일단 첫째, 악귀를 없애야 된다면서 황제가 지금 궁궐을 마구 돌아다니면 안 됩니다. 악귀를 물리칠 수 있는 방법이 궁궐내를 다닐 때에는 아무도 모르게 다니셔야 됩니다 라고 귀뜸을 해줍니다. 자, 노생이 이렇게 말하니까 이 말을 들은 황제는 나는 진인을 흠모하니까 이제부터 내가 나를 부를 때는 예전에는 짐이라고 불렀지만 이제는 진인이라고 부르겠다라고 하면서 스스로 신선이 되고 싶다는 의사표현을 하는 거죠. 진인이 된 거예요. 이제 자기 스스로 자기는 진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서는 함양 이백 리 안에 궁전이 약 한 이백칠십 개가 있는데 이 궁전을 전부 다 용도로 연결을 합니다. 자, 이 용도라는 것은 길은 있는데 양쪽으로 담이 싸져 있어 가지고 길 바깥에서는 그 안을 볼 수 없는 그러한 도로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궁전을 이러한 용도로 다 연결을 하고 자기가 거처를 하고 있는 위치에 대해서 혹시라도 발설하는 자가 있으면 사형에 처하겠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고서 하루는 양상궁이라는 곳에 머물고 있는데 멀리 쳐다보니까 승상 이사의 행차가 딱 보이는데 수레가 많아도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황제 입장에서는 자기 밑에 신하지만 너무 그 사리사욕이라든지 이 거대해지는 걸 보고 약간 찜찜해하는 말을 했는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궁안의 사람이 이사에게 잽싸게 달려가서 황상께서 당신의 행차가 많은 것에 대해서 찜찜해 하십니다 라고 이렇게 전달을 해줍니다. 자, 이 말을 들은 이사가 눈치 빠르게 행차수를 바로 줄여버립니다. 자, 이렇게 행차가 줄어들게 된 것을 황제가 다시 보고는 내가 한 말을 누군가가 궁에서 발설을 했구나 라고 하면서 노발대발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그 발설자를 찾아내겠다고 했지만 결국 찾아낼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당시에 그 말을 할 때 같이 있었던 궁 안에 있었던 수행한 자들 모두를 죽여버립니다. 자, 이러한 일이 벌어지고 나니까 그뒤로부터는 황제가 어디 있다, 무슨 일을 하고 있다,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사람도 없고 아는 사람도 이제 없게 된 거죠. 자, 이렇게 진시 황제의 그 난폭함이 슬슬 드러나기 시작하는 시점이 되죠. 그러니까 그동안에 이 진시 황제를 꼬드기면서 신선놀이를 조장했던 후생, 노생과 서불, 이러한 사람들은 점점 두려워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진시 황제의 나쁜 점을 이제 슬슬 소문내기 시작합니다. 옛날에 이쁨 받을 때는 충성을 다하는 척 했다가 자기들이 이제 위협 아니면 두려워지기 시작하니까 오히려 진시황에 대한 욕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뭐라고 하냐면, 황제는 고집이 너무 세고 사납고 저밖에 모르는 사람이다. 그리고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은 뭐든 다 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서 아주 자만에 빠져 있는 사람이다. 그러면서 또 하나, 황제가 챙기는 사람이라고는 옥리밖에 없다. 왜? 옥리는 죄인을 찾아내고 처벌하는 그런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법적인 것 외에는 챙겨주는 사람이 없다. 그러니까 옥리만 챙긴다라는 소문을 냅니다. 그러면서 황제는 옥리 외에 예를 들면 박사 같은 사람들, 지식인들이 칠십 명이나 두고 있지만 이 사람들은 다 헛개비 취급을 당하고 있다라는 그러한 소문을 퍼뜨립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소문을 더 내는데요. 이런 소문입니다. 승상 이사 내지는 뭐 이제 대신들, 관리들이죠. 이러한 사람들은 황제가 시키는 것만 할 뿐 지 스스로 어떤 제안을 하거나 이러지 않고 있다. 왜냐? 뭐 괜히 진정어린 이러한 말을 했다가 포악해진 저 황제의 어떤 눈총을 받게 되면 자기 목이 달아날 수도 있으니까 오히려 아첨이나 하는 말 아니면 뭐 안락함만 취하는 그런 말만 하고 직언하는 하는 사람이 없다라고 소문을 냅니다.
결국은 이렇게 되니까 나라 일은 황제 혼자서 다 떠안고 황제가 하루에 공문서, 그 결제에 올라오는 서류죠. 그것을 주간으로 봤는데 하루에 공문서를 바라보는 그 양이 무게로 따지면 백이십 석 분량의 무게를 보고 있다. 그래서 모든 일을 황제 혼자 다 결정하고 있는데 이와 같은 것은 권력욕이 극에 달한 것 때문이다 라면서 저렇게 포악하고 권력욕에 사로잡혀 있는 저러한 황제가 선약과 불로초, 신선을 만나서 혹시라도 오래 살게 된다면 이거 우리는 다 죽어나간다 라는 이러한 소문을 막 퍼뜨려 버리는 겁니다. 자, 노생이라는 자가 이제는 진시황 자기를 헛듣는 소리를 듣게 되자 이 진시황이 열이 받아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동안 선비와 유생들을 무더기로 부른 게 태평성대를 이뤄보자고 한 거였는데, 아, 이 요놈들 방사, 그러니까 이제 신선의 술법을 찾는 이러한 사람들이 이제 방사라고 합니다. 노생이나 이런 사람들 말하는 거죠. 이 방사를 부른 것은 선약, 불로초를 구하려고 했던 것인데, 이 방사 중에 한 명인 한중이라는 자는 떠나간 지 한참이 되어도 아무 보고도 없고, 불로초를 찾겠다고 다녀온 저 서불은 불로초를 찾지도 못하고 간사하게 나를 이용해 먹었고, 노생이라는 요놈은 내가 그동안 신선을 지가 찾는다고 그래서 잘 대해줬더니 오히려 나를 비방하고 달아나 버렸다. 그래서 내가 이 함양 안에서 유생들에 대해서 사람을 시켜가지고 뒷조사를 해보니까 아, 요놈들이 요사스러운 말로 백성들을 현혹시키고 있더라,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자기 밑에 어사를 불러가지고 유생들을 직접 조사하게 했더니 진나라법에서 금지하는 것을 어긴 자가 사백육십 명이나 발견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놈들을 잡아다가 모두 다 생매장 시켜버려라 라고 해서 결국은 생매장 되었던 거죠. 자, 진시황이 왜 갱유를 했느냐? 바로 이 방사들의 못 믿을 짓거리 때문에 진시황은 결국 불신을 쌓게 된 겁니다. 근데 생뚱맞게 유생들이 걸려든 거죠. 자, 유생들이 생매장되었다는 소식을 받아들인 부소가 듣게 되고 아버지 시황제를 찾아와서 직언을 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천하가 통일되었다고 하지만 저 먼 곳에 있는 백성들은 아직도 그 영향력이 못 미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유생들 대부분은 공자를 본받는 사람들인데 황제께서 법률만 엄격히 앞세우고 있으니 천하가 어떻게 안정될 것이겠습니까? 좀 걱정이 됩니다. 좀 살펴주세요. 라고 말을 합니다.
자, 황제가 누구도 자기한테 맞서는 사람이 없는데 맏아들인 아들이 자기에게 직언을 하게 되니까 열은 났지만 그래도 믿을 만한 맏아들이니까 꾹 참고 이런 말을 합니다. 야, 너 저 북쪽 만리장성 싸라고 내가 몽염 장군을 보내놨는데 이 몽염 장군이 혹시라도 변심할지 모르니까 네가 그 북방의 상군 지역에 가서 몽염 장군을 좀 감시하도록 해라 라고 용서를 하고 자기 큰아들 부소를 상군 지역의 감시관으로 보내게 됩니다. 자, 결국 진시황은 일중독자였었던 것 같습니다. 자, 매사에 자기가 모든 것을 결정하고 성과를 일으켜야 한다고 생각한 것 같아요. 그렇게 하려면 자기 스스로 능력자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 그러다 보니까 직접 자기가 신선이 되어야 되었고, 그러려면 불로초라도 찾아서 먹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상황이 되었던 거죠. 그러니까 허무맹랑한 노생이나 서불 같은 허망한 것을 말하는 사람들한테 빠져가지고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실행을 했던 거죠. 또 그 자들은 그들대로 뭐 되지도 않을 일을 얘기했다가 이제 진퇴양난에 빠지게 되니까 거짓을 말하게 되고 또 점점 불신만 쌓이게 되는 그러한 일이 벌어진 거죠. 근데 이러한 것이 엉뚱하게도 그 불똥이 당시 제자백가라는 다양한 사상에 심취되어 있었던 사람들, 특히 공자 사상을 이었었던 유가 출신들의 사람들이 희생양이 되었다고 생각됩니다. 자, 여기서 역사가들은 진시황제가 유생을 생매장했다는 것은 한나라 시대의 역사가들의 기록으로 봐서 한나라가 진나라를 멸망시키고 건국한 나라이기 때문에 일부러 진나라 진시황제의 업적을 낮추려고 인위적으로 기록한 것이 아니냐라는 의문을 제기하고 있는데요. 그것은 정확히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사마천은 분서 갱유에 대해서 이와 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분서의 책을 불태우게 된 그 발달은 황제의 비유를 맞추던 주청신과 황제에게 직언을 했던 유가의 발상지 제나라 사람 순우월의 대화에서 갖은 자로서의 기득권을 유지했던 이사가 끼어들면서 주청신의 편을 들면서 오히려 백가쟁명 사상의 다양성을 갖는 사람들이 즐겨보았던 사상적인 책, 즉 현대판으로 말하자면 언론 출판 그런 거에 대한 통제를 실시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갱유의 발달은 끝없는 권력욕을 키우기 위한 황제의 생각에 빌붙어서 신선이다, 불로초다 해가지고 황제를 현혹시킨 다음 그 일이 거짓으로 드러날까 두려워서 발을 뺐던 기생형 선동가들의 실체를 알게 된 황제가 생뚱맞게도 소 아니면 닭이라도 잡듯이 다양성을 주장했던 백가쟁명의 학자들을 몰살시킨 권력욕에 미쳐버린 학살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날에도 진시 황제의 폭정처럼 언론의 입을 막고 출판과 도서를 검열하고 하는 일이 얼마 전까지도 자행되었었죠. 그리고 권력을 쫓기 위해서는 자기의 양심도 다 버리고 추종하는 분이 많이 볼 수 있었죠. 진시 황제의 분서 갱유 이야기가 비록 중국의 오래된 역사지만 우리는 이런 역사의 교육을 통해서 앞으로는 이런 사람들을 잘 헤아려 볼 줄 알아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진시 황제의 오 차 순행, 기원전 이백십 년에 있었던 진시 황제의 마지막 순행입니다. 진시 황제는 초나라, 오나라, 회계산, 낭야를 둘렀다가 사구에서 사망하게 되고 진 이 세 황제 호해가 황제에 오른 후에 망국의 길로 넘어가는 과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제 오른쪽 제 사진 눌러주시면 구독 신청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 왼쪽으로는 진시황 일 편과 이 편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